예쁘네. 고양이 카페.
이게 너무 궁금해. 제가 이 동네 살았거든요. 이 동네 살았는데 동상이 있는지 몰랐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우리 여기 크게 맞았잖아. 아무. 고양이 때문에 그래. 목이 좀 부었어.
뭐가 내려가 보네.
아, 네. 여기 있어. 와, 몇 마리야. 야, 이게 왜 때리는? 아니, 정말 동상이 있는 거야? 야, 여기 30가 3. 야, 50m. 어. 아, 뭐, 완전 빌리네. 야, 행복해. 야, 이거 뭐야? 내가, 야, 여기다. 야, 엄청 크네? 잠깐만. 아, 잠깐만, 근데 여기. 와. 짜잔.
와, 정조대왕이야, 세종대왕이야.
와우. 정조대왕상. 행궁동에 정조 대왕상 보신 분 계신가요?
아니, 우리 운동하는 사람들 맞아?
와, 와, 잘 해놨다. 야, 기념 촬영. 와, 진짜 리얼 산스장이다.
길이 근데 아까 이게 맞았나?
이거 아닌데?
아니? 아, 어디 가나 다 행궁이야.
산스장이야.
아, 나 땀 빼기 싫은데 구경만 하자.
일단 났잖아.
땀 났어. 행궁동 산스장에 왔습니다.
우와, 거울도 있어. 대박.
야, 전신거울
이건 진짜 누군가의
시계도 있는데?
있고요.
헬스장이야.
자, 늦지 않게, 자, 5시 45분 맞춰져 있는데 시계가 죽었어요.
11시 54분인데.
시계 맞추는 사람이 더 이상 없네요.
새벽 운동이거든.
뭐 크게 녹슬거나 그런 게 없어. 잘 돼 있는데? 오. 이 매트도 하사 여기서 찍어요. 여기서.
야, 웃긴 거 하나 나오겠다. 못 올라간다.
이거를? 야, 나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이걸 평행봉을 했던 사람이야.
평행봉 도전!
지금 안 했으니까.
하나, 둘, 셋, 후짜, 후짜, 후.
어? 어, 새똥 쌌다.
어?
새똥 쌌어.
야, 새똥 쌌으면 안 해.
내 볼에 새똥 쌌다고.
어디?
내 볼.
아이씨, 도망가!
내 볼.
아이씨, 새똥!
엄마 그래.
내가 사실 엄마 뱃속 6개월 때부터 했어, 내가.
집에서도 뻥치지 마.
어? 아, 잉태하사, 성경에 잉태하사 나와. 잉태할 때부터 내가 이걸 했다고.
어.
자, 보여줘?
어.
아, 나 잘하죠? 아, 여기서
몇 개? 하나, 둘. 깔끔하게 10개 하자.
올렸다고?
아니.
페스츄리 같은 에그타르트인데요.
찍는 거야?